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이 년생 여자입니다. 가족들 간의 일이라 참 부끄럽지만 속풀이하는 심정으로 유튜브에 사연을 보내보게 되었습니다. 평소 함께 일하시는 친정 부모님께서 가게 마감하시면서 입에 욕을 달고 듣는 채널이었는데 그 속에 저희 사연을 보내보게 되어 찹찹하네요. 그래도 저희 부모님께서 이 사연을 계기로 시원하게 욕 한 번 더 하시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들어주시는 분들께서도 저희 부모님을 위해 욕 한 바가지 시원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사연 시작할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부모님은 함께 일을 하시는 동업자이십니다. 열 평짜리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시면서 주로 고기를 파는 식당인지라 술을 마시려는 단골 손님들이 자주 찾곤 하는 곳이에요. 어찌 보면 식사보다는 술장사다 보니 오래도록 일을 하시면서 돈은 두 분 노후 준비를 하실 만큼은 벌어놓으셨고, 다만 이번에 코로나로 저희 식당도 타격을 꽤나 많이 입었었어요. 요새 참 부모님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셨습니다. 그 스트레스와 더불어 긴 시간 동안 가게 안에서 알바생은 딱 한 명 고용을 해놓고서 부모님이 번갈아가며 고기판을 옮기고 부를 때는 작업을 하셨었기 때문에 몸이 참 말이 아니게 망가지셨는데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참 많이 늙으셨습니다. 제 눈에 확연히 보이는 부모님의 배로 늘어난 주름들이 참 보기 착잡하고 힘들더군요. 그래도 꾸준하게 찾아와 주시는 단골 손님들과 저의 친구들이 있어서 부모님은 지속적으로 일을 하면서 그래도 희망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정 힘들면 자식인 저와 남동생이 용돈을 드리면 되었고 자식에게 좀 기대도 된다고 많이 위로를 해드렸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도 필요 이상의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압박은 덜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자식과 주변 사람들의 가게를 찾아가고 도와드리면서 어떻게든 두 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크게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부모님의 마음에는 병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도 아이러니하게 코로나 때문에 더더욱 할 말 제때하지 못한 채 마음속에 병만 들어가셨죠. 바로 저희 단골 손님만큼 단골인 양 자주 찾아오셔서는 매출을 늘려주는 듯 싶다가도 매출을 일도 늘려주지 않고 오히려 마이너스로 만들어버리고 마시는 우리의 술꾼, 바로 저희 시아버지 때문이었는데요. 시아버지께서는 저희 아버지와 동갑내기시며 시어머니를 이 년 전에 여의고서 혼자서 지내고 계시는 홀아버지이십니다. 제가 결혼할 당시 시어머니께서 많이 위독하셨던 상태여서 시아버님이나 남편이 결혼을 서두르면 좋겠다는 의사를 내비쳤고, 저는 나이가 어려 당장의 결혼이 참 부담스러웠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를 여일지 모른다는 두 남자분들에 대한 걱정 하나로 결혼을 함께 서두르게 되었는데요. 당시 시아버지는 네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시어머니가 마음 놓고 가실 수 있을 거다. 하면서 무척이나 결혼을 해준 저에게 고마워하셨고요. 그렇게 사이가 좋아 보이는 시아버지와 저를 보시며 병실 침대에 누워 계시던 시어머니께서도 나름 흡족해 하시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어요. 왠지 이게 아파서 웃음을 짓지 못하는 것과는 달리 뭔가 정말로 기분이 마냥 좋지만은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웃음을 보일 수밖에 없는 모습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뭔가 시어머니께서 제 앞에서는 말을 굉장히 조심하시고 또 말을 많이 하지도 않으시고 오히려 미안하다는 듯이 제 손을 꼭 잡고는 눈물을 글썽이시는데 참 이게 제가 뭐라 말로 다 표현하기 힘든 그런 복잡한 모습이었어요. 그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저희는 소박하게 결혼식을 치렀고 어머님은 돌아가셨어요. 그 당시 손에서 술을 놓지 않고 통곡을 하시던 시아버지의 모습은 저희 가족들의 마음도 아프게 하셨고 특히 저희 친정아빠는 동갑내기 남자가 벌써 와이프를 잃고서 저렇게 보고 싶어 우는 거라며 남은 시간을 어떻게 조강지처 먼저 보내고 씩씩하게 잘 살 수 있겠냐면서 정말 무척이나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장례를 치를 때에도 저희 친정 부모님은 본인들 가족들이냐 장례 내내 자리를 지키셨고 실제로 시아버지께서도 동갑내기인 저희 아버지한테 많이 의지를 하셨습니다. 우는 것도 꼭 저희 아버지 옆에서 숨어서 우셨고 실제 장례식 비용 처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부조금 모은 것까지 다 저희 아버지가 관리를 하셨고 부조금에서 뺀 나머지 돈을 시아버지 통장에 넣어주는 일까지 하셨습니다. 뭐 얼마 안 되는 돈이긴 했지만 아빠는 시아버지 걱정이 되셨는지 우연찮게 봤던 통장 잔고에 안쓰러워하시면서 그 돈으로 혼자서 얼마나 오래 버티면 살런가 하시면서 급기야 시아버지 의사를 물어보지도 않으시고는 통장에 돈 천만 원을 넣어주셨어요. 어떻게든 당장에는 돈 때문에 겪을지도 모르는 어려움을 최대한 겪지 말고 아내를 잃은 슬픔부터 추스리라는 것이 저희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은 없으셨기에 저희 친정아버지의 뜻을 존중했고 또 속으로는 참 멋진 남자라며 우리 아빠한테 내심 참 감사했어요. 분명 시아버지도 그렇게 느끼셨을 것이고 저희 남편 또한 뒤늦게야 그 사실을 알고는 장인어른만한 어른이 또 없다며 몇 번이고 저희 아버지께 감사를 하고 저한테 고마워하고 자신의 감사한 마음을 최대한 표현하라고 했었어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을 했고요. 그런데 참 사람 마음이 간사하고 웃긴 게 잘해주면 잘해준다고 호구 취급을 하더라고요. 그것도 믿었던 저희 시아버지와 남편이 말입니다. 저희 아빠가 식당으로 밥을 먹으러 오라면서 고기를 대접해주겠다고 한번 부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아버지 모시고서 저희 부부가 아빠 식당에 갔었는데요. 시아버님은 고기 삼 인분을 넘어 무려 육 인분을 시키셨고 다 먹지도 못할 것 같다며 그 남은 고기들은 포장을 해달라 하시더군요. 물론 고기와 함께 술도 양껏 드셨고 반찬 리필까지 여러 번 해서 드시고는 마지막 계산할 때에 사돈이 사주시는 거죠? 하면서 당당히 계산대를 지나쳐 가셨습니다. 물론 저희 아버지가 고기를 대접하겠다고 애초에 부른 건 맞았지만 이게 과연 도움을 꾸준히 받았고 돈 천만 원에 고기까지 얻어먹은 사람이 할 수 있는 행동인가 싶더라고요. 저 같았으면 고기를 적당히 시킨다거나 못해도 돈 오만 원 정도는 그냥 쥐어줄 텐데 말입니다. 뭐 여기까지는 얼마든지 제가 오버해서 생각을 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돈 천만 원도 저희 아버지가 시아버지 걱정에 그냥 드린 것이고 고기도 사준다고 부른 거니까 몇 인분을 먹던 그건 시아버지의 재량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나 친정아버지는 당황을 했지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부분은 그 다음부터 일어났어요. 아버지가 와이프를 잃은 시아버지 걱정에 끼니 거르지 말고 당분간은 돈 걱정하지 말라고 보냈던 그 돈을 시아버지가 글쎄 친구들과 술 퍼마시고 밥을 쏘고 그것도 모자라 새로운 옷을 사고 남은 돈으로는 주식도 조금 손댔다가 쫄딱 다 써버린 겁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돈을 다 써버리고 나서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저희 아버지를 찾으셨다는 겁니다. 저희 시아버지가 말입니다. 저희 친정아버지는 엄연히 사돈인데 저희 아버지한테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신 분께서 저희 아빠를 찾아가서는 돈을 다 써버렸다며 그 돈을 다 써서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며 식당 안에서 막 하소연을 하면서 우시는 바람에 식당 분위기가 싸해져서 아빠가 억지로 시아버지를 끌고 식당 밖으로 나오셨다고 해요. 밖에서 커피 한 잔 대접해드리면서 마음 달래다가 사위한테 전화를 거셔서 저희 남편이 결국 시아버지를 데리고 저희 집에 왔는데 남편의 태도도 좀 웃겼습니다. 저희 아버지한테 하는 말인 건지 궁시렁거리면서 그거 참 고기 한 잔만 먹이고 보내주시지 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이 사람은 고기를 우리 아빠한테 맡겨놓았나요? 돈까지 주고 고기까지 먹여놓은 사돈한테 고마웠다고 마음 따뜻한 분들이라고 감사해야지는 못할 망정 남의 가게에 와서 소란을 피워댄 자기 아빠를 욕하기는커녕 그 와중에 고기 한 잔 먹이지 않았다고 궁시렁대는 남편의 태도에 제가 그만 정이 뚝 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너 지금 그걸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라고 제가 제대로 화나서 따져물고 들었더니 그제서야 제 화를 가라앉히면서 자기 아빠가 힘들어하셔서 생각이 좀 짧았다며 변명을 하긴 했지만 제겐 그게 그걸로밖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한동안 저한테 친정아버지도 시아버지도 별 말씀이 없으셔서 전 모두가 각자 잘 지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코로나로 부모님 식당에 어려워졌을 때 제가 여러 번 일을 도와드릴 겸 기분 전환 시켜드리려고 식당에 간 적이 있었는데 단골 손님들은 그래도 꾸준히 와주셔서 임대료 문제는 걱정이 없는 정도더라고요.
방역에 신경 쓰느라 플라스틱 가림막부터 시작을 해서 저도 제 돈을 투자해 여러 가지로 가게 운영을 도와드렸고 제 친구들도 저희 부모님 가게를 오래 다녔던지라 여러 명이 도와준다고 찾아와서는 고기를 사 먹고 가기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는 저희 시아버지도 계셨죠. 전과는 달리 친구분들 두어 명을 데리고 오셔서는 술도 많이 마시고 고기도 많이 구워 드셨고요. 무슨 얘기를 그렇게 오래 하시는 건지 거의 네다섯 시간 정도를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가시곤 하셨습니다. 워낙 오래도록 자리에 앉아 계셔서 제가 아버님의 마지막 계산하는 모습은 늘 볼 수 없었지만 당연히 친구분들하고 와서 많이 드셨으니까 계산을 하고 가셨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못해도 저희 부모님께서 지인 찬스로 약간의 할인을 해줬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시아버지의 지인들을 포함해 가게를 꾸준히 찾아주는 손님분들과 지인분들을 보면서 저는 점점 부모님 가게에 대한 걱정을 놓아두고 살았습니다. 오로지 부모님의 체력 걱정만을 하면서 제 일이 바쁜 와중에도 시간 나면 짬짬이 저녁 피크타임에 맞춰서 서빙을 하면서 부모님 일을 도와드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올 설 연휴에 친정에 가려니 엄마가 깊게 한숨을 쉬시면서 그냥 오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이 보는 게 껄끄럽다고 말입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싶어서 껄끄럽다는 남편을 집에 두고 혼자 친정에 찾아갔어요. 저희 시댁은 따로 제사를 지내지 않기 때문에 굳이 연휴에 찾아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혼자 집으로 들어오는 저를 보고 엄마는 안도를 하셨는지 소파에 앉히셨는데 남동생이 방에서 나와 저를 보더니 한숨을 푹 쉬면서 누나, 그냥 가! 라고 하더군요. 도대체 나 없는 사이에 내 남편과 친정 식구들이 싸움이라도 했나 싶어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 와중에 동생이 재차 말하더라고요. 누나 시아버지 때문에 우리 가게 망하게 생겼어. 라고 말입니다. 정말 충격적이었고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놀래 물으면서 우리 시아버지가 무슨 짓을 했냐고 하니 글쎄 동생과 엄마의 입에서는 정말 열불 터지는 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가 시아버지는 그렇게나 여러 차례 저희 아빠 식당에 와서 술을 마시고 고기를 먹고 급기야 혼자가 아니라 지인들까지 매번 데려와서는 그 많은 시간을 먹고 마시고 하셨으면서 단 한 번도 돈을 내지 않았다더군요. 제가 저번에 여기 사연에도 돈 안 내고 친정 식당에서 반찬 싸들고 가는 시댁 식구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남의 일인 줄로만 생각하고 여겼던 몰상식하고 염치 없는 사람이 바로 이렇게 가까이에 위치해 있다니 정말 말 그대로 충격과 공포였습니다. 코로나 시국에 식당 어려운 줄을 누구보다 아실 양반이 염치 없이 친구까지 데려와서 그 많은 음식들과 술을 그냥 공짜로 지 뱃속에 채워넣었다니. 그 바람에 저희 가게는 흑자를 보다가 어느 순간부터 계속해서 적자를 찍게 되었고 기존에 모아뒀던 돈으로 오히려 가게 홍보를 더 하고 어떻게든 빚을 메꿔보며 버텨오고 있었다더군요. 다음 날이면 안 오겠지. 이제는 안 오겠지.
이제는 염치 차리고 계산을 하겠지 하면서 믿고 기다리기를 오래도록 결국 시아버지는 단 한 번도 돈을 내시거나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근데 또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제 시아버지기도 하셨고 와이프 여의고 불쌍한 사람이라며 한두 번은 그냥 넘어가 주다가 이게 오래도록 지속이 되니 바보처럼 뭐라 말도 못하고 속으로 끙끙 앓고만 계셨더라고요. 한마디로 저희 친정 부모님은 시아버지가 가장 어려울 때에 물질적 그리고 정신적으로 도움을 줬던 고마운 사람임에 틀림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호구가 잡혀서는 그냥 시아버지의 비위를 무조건적으로 맞춰드리며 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시아버지께서 이렇게 저희 식당에 와서 친구분들과 술을 막 드시다가 술기운이 심해져 정신을 못 차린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그럴 때 저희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 남편이 시아버지를 모시러 왔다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남편은 저희 친정아버지께 지 아버지 고깃값과 술값을 대신 결제하기는커녕 그냥 오늘도 아버님 덕분에 저희 아버지가 잘 드셨네요 하면서 지 아버지 대신 고맙다는 인사를 뱉어내며 일행들을 차에 태워 유유히 떠났다더군요. 심지어 한 번은 아버님, 저희 아버지가 자주 와서 얻어만 먹고 간다고 섭섭하거나 싫으신 건 아니시죠? 아버님 돈 많잖아요. 하면서 급기야 자주 오더라도 언제나 환영해주라는 식으로 말을 했다더군요. 그래서 보다 못한 저희 엄마가 내가 우리 사위 생각해서 그리고 딸 생각해서 참아보려 했는데 너무하지 않나? 지금 사돈이 먹고 마시느라 만들어낸 외상값이 얼마인 줄 아냐? 라고 따졌더니 급기야 저희 남편은 그게 어떻게 외상값이 될 수 있어요? 가족한테 돈돈거리시는 인정 없는 분들이신지 몰랐네요. 하면서 오히려 역정을 냈다고 하더군요. 이 쓰레기 같은 놈이 얻어먹은 주제에 주둥이에 모터를 달았나? 정말 듣고 나니 분이 죽는 줄 알았어요. 생각을 해보니 그동안 여러 차례 남편은 오밤중에 시아버지 전화를 받고서 차를 끌고 데리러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전 당연히 제가 잠깐 퇴근하고 저희 식당에서 일을 할 때 봤던 시아버지가 다른 곳에서 이 차를 끝내고서 아들을 대리기사 대신 부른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 시각까지 저희 식당에 들러붙어서는 공짜로 먹고 마시고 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아버지는 밖에서 저를 향해 시아버지와 남편 욕을 해대는 동생을 말리고자 안방에 계시다가 나오셨고 급기야 내가 니네 남편이랑 시아버지 일로 요즘 머리털이 다 빠졌다 라고 하시는데 아, 이거 참 이미 호구 잡히신 저희 친정 부모님을 어찌 변신시킬 수도 없는 노릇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나서기로 했습니다. 저를 이만큼이나 기만하고 우습게 여긴 저희 남편과 시아버지를 전 결코 가만히 용서하고 모른 척 넘어갈 수 없었어요.
남편이 제 가정의 가장이고 새로운 가족일지 모르겠으나 이쯤 되니 남편이고 시아버지고 피 한 방울 안 섞인 놈들이 주제도 모르고 내 가족들한테서 피눈물 나오게 한 꼴을 제가 두고만 보고 있을 수 없겠더라고요. 당장에 아버지께 가게 매출부, 뭐 영수증이고 뭐고 그날그날 계산하고 남겨놓은 장부를 달라고 말씀드리니 아버지는 이날만은 기다렸다는 듯이 아예 새로운 공책 하나를 들고 나오셨어요. 거기에는 아주 빼곡하게 저희 시아버지가 친구분들과 잡수시고 계산 안 했던 그 날짜들과 시간, 가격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적혀 있었습니다. 급기야 최근 몇 달 동안은 저희 남동생이 두고 볼 수 없다면서 혼자 가게 안의 씨씨티비 영상을 캡처해서 처음 들어온 시간부터 나가는 시각, 그리고 계산 없이 손인사만 하고 나서는 그 순간까지 모든 걸 영상에 사진으로 남겨서 유에스비에 담아놨더라고요. 아빠나 남동생이나 뒤에서 속 끓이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소심한 A형들의 뒤끝이 활활 타오르기 시작한 절정의 순간이었죠. 그런 소심쟁이의 바톤을 이어받은 전 O형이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혈액형이 무슨 소용이겠냐마는 지금껏 그 답답한 상황을 겪으면서도 말 한마디 제대로 따져보지 못하고 참고만 있었던 저희 집 부자를 보니 제가 속이 다 답답하고 열불이 나서 싸그리 잡아 욕을 해보려니 혈액형밖에 떠오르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당장 그 길로 집에 가서 짐을 싸서 친정으로 들어왔고요. 무슨 일이냐며 저희 친정에 와서 문 열어달라고 말을 해달라며 애걸하는 남편을 매번 무시를 하다가 연휴가 끝나자마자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무려 지난 이 년간을 걸쳐서 총 이천만 원의 손실을 낸 시아버지는 애초에 돈을 낼 생각도 없이 잘 마셨다, 잘 먹었다는 말을 반복하며 무료로 음식을 취하였기에 일단 사기죄로 형사고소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 그대로 시아버지께 그리고 남편한테 전달하면서 감히 며느리 몰래 며느리 집에서 그런 식으로 무전취식을 했냐? 하면서 당장 갚아내라고 말을 했더니 오히려 예상했던 대로 시아버지를 포함한 남편까지 적반하장으로 나서며 당연히 가족끼리 무료로 얻어먹을 수 있는 게 아니냐며 왜 이리 사람들이 야박하냐는 소리를 해대더군요. 아휴, 한 번 더 살 기회를 줘보려고 했더니만 지발로 지 운서를 걷어차는 인정머리 없는 남자 새끼들. 결국 저는 그 통화의 녹음본까지 따서 변호사님께 제출을 했고요. 임의로 외상값을 주지 않는 채무 불이행의 명목을 근거로 민사소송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소장은 이미 시아버지 집으로 날아갔고 그와 더불어 제가 더 이상 거지같은 남편과 살지 못하겠어서 이를 근거로 이혼소송까지 걸어버린 바람에 저희 집과 시댁 둘 다 아주 소장 파티를 했어요. 아주 그냥 여기저기 고소당한 소식이 들려오는 바람에 남편도 거의 정신이 나가버린 상태였을 거고요. 이혼 소송에 놀란 남편은 그제서야 지 아버지가 처먹고 남긴 외상값을 일부 변제하겠다고, 그러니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막 전화가 왔지만 이미 때는 늦어도 너무 늦어버렸네요.
일부는 무슨, 지금 다 갚고 거기다가 이자를 더해도 봐줄까 말까 하는 상황인데 일부 변제? 아주 그냥 마지막까지 지 돈 덜 써보려고 지랄 꼴값을 떨고 앉아있더라고요. 판결이 나면 돈을 당장 갚아내지 못할 시에는 압류 같은 강제집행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제가 바라는 것이죠. 부디 시아버지와 남편이 당장 돈을 갚지 못해서 압류를 당하는 수모까지 겪어버리게 하려고 저는 이혼 소송부터 먼저 확실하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남편과 시아버지를 상대로 두 분 모두에게 이혼의 책임을 물어 위자료 청구 소송을 걸어버렸고요. 지금 살던 집이야 뭐 저희 부모님 돈이 조금 더 들어간 전세집이었기 때문에 곧 만료되는 계약과 함께 전세금은 처음 그대로 나눠볼 참입니다. 그래봤자 그 돈에서 남편은 제게 위자료를 물고 지 아버지 외상값을 물어주느라 한 푼도 못 받고 오히려 마이너스를 찍을 테지만 돈 하나로 인생 비참해지는 그 순간을 남편과 시아버지가 다시 맞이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이 악물고 소송을 해보려고 해요. 이쯤 되니 돌아가시기 전 시어머니가 왜 절 그리 불쌍하고 안쓰럽게 보신 건지도 살짝 이해가 가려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알고 계셨겠죠. 본인 남편이 염치 없는 머저리 같은 인간이란 것과 지 아들이 지 아빠를 쏙 빼달라는 것을 말입니다. 아, 돌아가신 시어머니를 원망하는 건 아니지만 문득 병실에 누워 계시던 시어머니의 속도 말이 아니었겠다 싶어 착잡하고 불쌍하네요. 설지나 복이 굴러들어오긴커녕 박힌 돌을 빼내야 하는 골치 아픈 일의 연속이었지만 저 올해 안에 우리 아빠 가게 외상값 다 받아내고 시아버지랑 남편 이 부자지간 지갑에 천 원짜리 지폐 한 장도 남기지 않게 탈탈 털어놔 줄 겁니다. 아주 그냥 다 죽었어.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